안녕하세요, 코스모스입니다. 다들 많이 기다리셨을 것 같은데 간만에 진하게 아메카지 향기가 나는 그런 컨텐츠를 준비했고요. 바로 남자의 필수템에 빠질 수 없는 치노 팬츠 10가지 대량 리뷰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원래는 이런 치노 팬츠만 다루려고 했는데 이게 또 디테일이 그렇게 많은 바지는 아니다 보니까 chino만 10가지 보여드리자니 영상이 좀 심심하더라고요. 그래서 주머니에 살짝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이런 바지까지 포함해서 치노 팬츠와 퍼티그 팬츠를 같이 보여드릴 거고요. chino라는 게 밀리터리에 근간을 두고 있다 보니까 아메카지에 정말 빠질 수 없는 바지거든요. 오피서다 베이커 팬츠다 되게 재미난 이야기들이 있긴 한데 사실 그런 거 다 빼고 보셔도 대중적인 아이템이기도 하잖아요. 오늘은 디테일이나 이런 유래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다루기보다는 나한테 맞는 바지는 과연 어떤 걸까? 10벌을 전부 입고 핏이나 원단, 이 색감들을 비교해드릴 겁니다. 일단 정가를 기준으로 가장 저렴한 것부터 고퀄리티, 가심비 아이템 순으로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첫 번째는 바로 이 퍼티그 팬츠입니다. UNIFORM BRIDGE 브랜드의 코튼 퍼티그 팬츠 와이드 핏, 정가 72,000원에 지금은 할인을 해서 60,000원 중반대에 판매되는 아이템이에요. 일단 오늘 소개해드리는 아이템 중에서는 가장 적당한 포지셔닝을 가지고 있는 아이템입니다. 가격도 제일 가성비로 잘 나오고 실루엣도 와이드하지만 부담 없는 이 데일리 핏이 나와요. 따로 수선이 필요 없는 길이라 이것저것 따지지 않고 그냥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바지 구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호불호 없이 만족하실 만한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머니는 fatigue 포켓으로 어느 정도 깊게 들어가고 원단이 아주 빳빳한 건 아니라 자연스럽게 허벅지부터 밑단까지 좀 흘러내리는 듯한 실루엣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진짜 대중적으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와이드 퍼티그 팬츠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체적으로 직조한 원단이라고 합니다. 광택감은 거의 없고 초록색에 채도가 되게 진해요. 두께는 팔수 정도라 무난하게 3계절 착용이 가능하고요. 너무 빳빳하지도 않고 워싱이 강하지도 않고 정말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기본 바지라 가성비로 데일리 팬츠 괜찮은 거 찾겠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제일 먼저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이에요. 두 번째는 ESPIONAGE 브랜드의 빌 컴포트 퍼티그 팬츠. 정가는 89,000원인데 지금은 세일을 해서 약 60,000원 초반대에 판매 중이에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가성비가 진짜 잘 나온 아이템인데 지금 입고 있는 바지랑 디자인은 거의 동일하지만 이 안에서 브랜드가 추구하는 디테일들을 되게 잘 담아냈거든요. 기장이 되게 적당합니다. 발등까지 딱 떨어지는 기장에 실루엣은 와이드 스트레이트 정도로 나왔어요. 그러면서 고밀도의 원단이라 입었을 때 이 탄탄한 실루엣이 되게 깔끔하게 나오거든요. 다양한 스타일의 휘뚜루마뚜루 착용하기가 좋더라고요. 데일리한 기본 팬츠에 아메카지 이런 빈티지한 감성을 한 스푼 느낄 수 있는 바지구나, 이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서도 트렌드나 또 체형에 맞게 핏을 잘 뽑아내는 브랜드다 보니까 아메카지를 입문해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이라면 상당히 만족하시지 않을까 싶었어요. 세 번째는 OUTSTANDING 브랜드의 오피서 치노 팬츠 아이템입니다. 할인해서 7만원 중반대로 판매 중이고요. 치노 팬츠는 본격 첫 번째로 보여드리는 건데 대중적인 면에서 정말 활용도가 높은 아이템이거든요. 일단 착용한 걸 보시면 전체적으로 밑단까지 와이드 핏이 나옵니다. 오버스럽지 않으면서 캐주얼하게 입기 좋은 정도라 K 치노 팬츠 이런 느낌에 딱 최적화된 디자인이에요. 반대로 기장은 좀 길게 나왔거든요. 수선을 하시거나 루즈하게 떨어뜨려서 연출하셔도 되는 정도지만 개인적으로는 롤업을 했을 때 조금 더 투박한 느낌이 나고 워크웨어 팬츠로 연출할 수 있는 부분이 가장 좋았습니다. 오리지널이 버튼 플라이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을 복각해서 가볍게 연출할 수 있게 앞쪽에 단추로 되어 있고요. 메인 라벨 대신에 사이즈랑 브랜드명을 프린팅으로 표기했더라고요. 물론 이게 오리지널 고증을 되게 진하게 복각했다 이런 느낌은 솔직히 절대 아닌데 재밌게 바지의 디자인을 풀어냈다 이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이드 핏에 롤업까지 살짝 붉은기를 띠는 이 베이지가 채도가 좀 짙은 편이거든요. 어느 정도 바지의 코디를 살리면서 코디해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UNIVERSAL OVERALL 브랜드의 T04 wide 팬츠입니다. 동일하게 정가는 89,000원인데 요거는 세일해서 6만원 초반대에 판매 중이고요. 마찬가지로 베이직에 충실한 chino 팬츠라 디테일이나 이제 크게 설명해드릴 건 따로 없는데 일단 요것도 좀 입고 보여드리면 실루엣이 넉넉하게 나옵니다. 이 힙라인이 살짝 타이트하거든요. 기존의 바지보다는 조금 더 일자로 떨어지는 느낌? wide straight fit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기장은 발등에 딱 맞는 정도로 수선 없이 입기 좋은 길이라 굳이 롤업을 하지 않고 데일리로 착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chino 중에서는 이 컬러가 가장 짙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의 브라운에 가까운 정도라 바지의 색깔에서 오는 이 chino스러움이 가장 강한 바지 중에 하나입니다. 어느 정도 광택감이 있는 원단에 구겨지는 질감이나 원단 고유의 텍스처에서 chino 특유의 분위기가 느껴져요. 막 이렇다 싶은 디테일이 있는 건 아니라 크게 기대를 안 했었는데 생각보다 핏도 진짜 깔끔하게 떨어지고 처음에는 색깔이 너무 짙진 않나 싶었는데 막상 입고 보니까 오히려 살짝 포인트가 돼서 되게 좋더라고요. 바지의 색감이 진한 만큼 chino 팬츠 특유의 느낌을 더 살리기가 좋습니다. 밀리터리 감도를 살짝 넣어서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도 상당히 만족스럽게 코디를 받쳐줄 수 있는 아이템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 다음 다섯 번째는 브론슨 브랜드의 1942 US Army chino trouser 제품입니다. 무신사에서는 정가 12만원인데 직구로 배송비 제외하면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고요. 오리지널 감성이 담겨있는 chino 팬츠를 진짜 제대로 입고 싶다 이런 분들이라면 핏이나 이런 디테일 그리고 복각 감도까지 삼박자가 모두 갖춰진 아이템이에요.
일단 실루엣 자체가 크게 도드라지는 건 아닙니다. 이전에 보여드린 거랑 비슷한 느낌으로 편하게 입기 좋은 이 와이드 실루엣이 나오고요. 기장은 살짝 길게 발밑까지 오는 정도라 평소 스타일에 맞춰서 뭐 곱창지게 착용하셔도 되고 한 단 정도 롤업을 해서 똑기장으로 착용하셔도 괜찮아요. 진짜 바지를 입자마자 드는 생각인데 옷이 탄탄하고 좀 묵직합니다. 핏이 구겨지는 거는 하나 없이 허벅지부터 밑단까지 되게 자연스럽게 툭 떨어지거든요. 제품명에서 보신 것처럼 1942년도 미국 치노 팬츠를 복각해서 만들었다고 하는데 오리지널 팬츠 그 특유의 묵직함을 표현했다고 합니다. 앞쪽에 버튼 플라이로 USA 각인이 된 단추가 5개, 웰트 포켓이 뒤에 2개 들어가 있는데 정말 정갈해서 보는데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브론슨이 대륙의 실수라고 불리는 만큼 밀리터리 이런 복각감도가 높은 브랜드라 이런 코디에 매치했을 때 정말 시너지가 좋거든요. 탄탄하게 만든 치노 팬츠 찾고 싶다 이러신 분들이라면 꼭 한번 구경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여섯 번째는 버즈릭슨 브랜드의 밀리터리 치노 팬츠 one wash 1942 모델입니다. 구매 대행을 통해서 약 14만원 정도에 구매를 했고요. 요거 때문에 가격순이 살짝 섞이긴 했는데 1942년 오리지널 모델을 복각하는 디자인이다 보니까 지금 착용하고 있는 요 브론슨 모델이랑 버즈릭슨은 어떤 부분이 다를까 비교해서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했고요. 되게 재밌는 부분인데 같은 오리지널 모델을 보고 복각을 했다고 하지만 은근하게 느낌이 다릅니다. 버즈릭슨이 더 오리지널스러운 느낌이랄까? 무게감이 느껴져서 묵직하게 툭 떨어지는 느낌은 버즈릭슨 제품이 조금 더 강하게 느껴졌어요. 실제로 입어보면서 이런 부분이 다르구나 좀 느꼈던 차이점을 세 가지 정도 뽑아봤고요. 첫 번째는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인데 이 원단의 색감이 다릅니다. 브론슨은 조금 더 연한 느낌이 드는 색감이라면 버즈릭슨은 그레이빛이 많이 띄는 빈티지한 베이지색의 느낌이 있어요. 두 번째는 광택인데 원단에서 오는 이 느낌이 생각보다 크게 차이가 납니다. 버즈릭슨은 백사틴 원단처럼 반딱반딱한 느낌이 들다 보니까 입으면서 aging을 더 도드라지게 느낄 수 있는 부분이라 원단의 광택감에서 차이가 많이 났습니다. 차이점 세 번째는 바로 이 기장감인데 버즈릭슨은 접어올리지 않고 착용하기에는 기장이 너무 길게 느껴지는 반면에 브론슨은 살짝 긴 느낌이거든요. 그냥 툭 떨어뜨려서 연출했을 때가 더 예쁜 느낌이라 이런 세 가지 부분에 있어서 어느 정도 차이를 보였고요. 마찬가지로 버즈릭슨도 오리지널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빼놓을 수 없는 브랜드거든요. 디테일이나 복각하는 요소까지 취향을 저격할 수 있는 게 많다 보니까 취향에 맞는 아이템으로 같이 구경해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는 비어디드 키드 브랜드의 코튼 실루엣 팬츠, 가격은 12만원 중반대에 판매되는 아이템이에요. 최근에 영상에서 한번 다룬 적이 있거든요. 같은 치노 팬츠긴 하지만 실루엣이나 이 원단감, 디자인을 풀어내는 감도가 오늘 보여드린 아이템이랑 정말 다릅니다. 브랜드명을 가리고 보셔도 이건 비디키다 특유의 이 실루엣이 나와요. 허리에 턱 그리고 루즈하게 떨어지는 기장이라 입체적이면서도 정말 트렌디하게 코디할 수 있거든요.
보시는 것처럼 되게 유려하게 이런 실루엣이 잡혀요. 원단에서 느껴지는 drape성까지 오리지널 감도를 많이 덜어내고 트렌디하게 연출하기 좋은 바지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힙라인이 되게 풍성하게 나오기도 하고 허리에 밴딩까지 들어간 디테일이다 보니까 입었을 때 이 착용감만큼은 가장 편했습니다. 요즘에 많이 입으시는 이 루즈 핏의 트렌드를 담아서 연출하기가 좋거든요. 기장부터 디테일까지 깔끔하게 들어간 치노 팬츠라 미니멀한 스타일부터 데일리한 캐주얼 룩 이런 코디에 조금 더 추천드리는 아이템이에요. 여덟 번째는 브루먼 브랜드의 퍼티그 팬츠. 가격은 12만원 중반대에 구매를 했습니다. 이번에 브루먼 브랜드를 처음 구매해봤는데 자칫 좀 밋밋해질 수 있는 퍼티그 팬츠를 브랜드 감도로 되게 재밌게 풀어내다 보니까 같이 좀 소개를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요번에 준비를 했고요. 이 제품도 1960년대 OG107 라인을 모티브로 이렇게 복각해서 만든 디자인이라고 합니다. 보시면 퍼티그 팬츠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주머니 디테일이 양쪽에 맞춰서 되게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고요. 생각보다 핏 자체가 되게 풍성하게 나왔어요. 요즘에 바지 트렌드에 맞춰서 캐주얼하게 입기 좋은 실루엣이 나옵니다. 원단이 엄청 빳빳한 원단은 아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밑단이 구겨지는 식으로 이렇게 연출하셔도 괜찮고 아니면 밑단을 살짝 roll up해서 깔끔하게 기장을 맞춰주셔도 괜찮아요. 유려하게 떨어지는 핏감? 오늘 소개해드리는 아이템 중에서는 가장 부드러운 원단과 이 실루엣이 나옵니다. 백사틴 원단에 워싱을 강하게 돌렸다고 하는데 가까이서 보면 빈티지한 가로 슬럽사가 되게 도드라지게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오리지널을 복각하는 감도부터 밀리터리뿐만 아니라 완성도 높은 데일리 캐주얼템으로도 착용하기 좋은 실루엣이라 잘 만든 바지 또 이런 거 찾으시는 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더라고요. 아홉 번째는 러프사이드 브랜드의 elastic fatigue 팬츠입니다. 가격은 약 13만원 후반대에 구매를 했고요. 평소에 러프사이드 브랜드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이번 시즌에 신상으로 나온 fatigue는 과연 어떤 디테일이 있을까 궁금하다는 핑계로 조금 합리화를 하면서 이 바지를 구매해봤거든요. 정말 자연스럽게 이 실루엣이 나옵니다. 바지의 아웃라인을 부드럽게 곡선으로 만들기도 하고 워싱이 진하지 않게 들어가서 그런지 코디하는 아이템을 가리지 않고 다양하게 착용하기가 좋았습니다. 이게 색감 때문인지는 모르겠는데 데일리한 감도가 정말 높거든요. 코디 범용성만 놓고 본다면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 중에서 가장 첫 번째 아이템이 아닐까 싶은데 주머니 봉제도 라운딩을 하고 허리에 사이드 밴딩 디테일까지 복각 감도는 오히려 많이 낮췄어요. 구두류랑 신었을 때도 되게 깔끔하게 잘 어울리고 아마 저도 이번 가을에 데일리로 입기에는 가장 손이 많이 가는 아이템이 아닐까 싶어요. 색감은 전체적으로 그레이톤에 올리브가 살짝 섞인 느낌인데 진한 아메카지나 워크웨어를 기대하는 분들에게는 살짝 아쉬운 제품일 수는 있지만 손이 자주 갈 수 있는 베이직한 디자인이라 개인적으로는 돈 아깝지 않고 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마지막은 오어슬로우 브랜드의 빈티지 fit 아미 trouser 팬츠 구매 대행을 통해서 20만원 중반대로 구매를 했어요. 예전에 퍼티그 팬츠 컨텐츠에서 잠깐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오어슬로우가 또 퍼티그, 치노 팬츠의 끝판왕 브랜드로 되게 유명하다 보니까 아메카지 유튜버로서 한 벌쯤은 소장이라도 해야겠다, 이래서 좀 큰맘 먹고 구매를 했던 아이템이고요. 아무래도 복각감도를 또 맛있게 풀어내는 브랜드답게 제복에 사용되었던 유니폼을 모티브로 제작했다고 합니다. 여유 있는 실루엣이 진짜 깔끔하게 느껴지는 핏이고요. 반대로 기장은 살짝 애매합니다. 똑기장은 아닌데 롤업하면 짧은 정도라 곱창지게 착용을 했어요. 디테일을 세심하게 뜯어보면 뭐 버즈릭슨이나 브론슨처럼 그렇게 투박한 느낌은 전혀 아니에요. 데일리와 밀리터리 복각? 그 경계를 애매하게 잘 풀어낸 게 이 바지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더라고요. 도드라지는 부분이 원단인데 튼튼하면서도 광택감이 진하게 느껴지는 트윌 원단이라 원단만 봐도 이게 오어슬로우구나 싶을 만큼 되게 인상적이에요. 한 줄 평으로 정리하면 잘 만든 면바지라고 보셔도 무방하거든요. 충분히 완성도 높은 데일리 기본 팬츠로도 손색이 없는 디자인으로 만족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10벌 또 코디까지 야무지게 보여드렸고요. 바지를 활용해서 다양하게 코디하기 좋구나 이런 걸 보여드리려고 오늘은 코디까지 좀 다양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퍼티그나 치노 팬츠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면 전반적으로 다 고만고만하긴 해요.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기본 바지 찾으시는 분들은 영상 초반에 설명드린 가성비 템으로 구경해보셔도 좋고, 옷에 담긴 스토리로 입는 재미까지 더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aging을 기대할 수 있는 이런 아이템까지 같이 구경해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더 열심히 준비해서 다음에도 유익하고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